매일 성경 말씀 묵상 스가랴 7장 1절로 14절 참된 금식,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는 문구가 10번이나 반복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약속의 확증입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금식에 관한 문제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스가랴 8장 1절로 7절. 5월 금식이 성전이 무너졌을 때를 시점으로 시작되어진 금식이라면 7월 금식은 유다가 멸망당할 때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달야라는 바벨론 총독이 유다를 다스렸는데 유다 왕족이 엘리사마의 손자 이스마엘이 바벨론 총독 그달야를 암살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유다 민족이 7월이면 그 사건을 기념하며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5월 금식만이 아니라 7월 금식까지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요지는 5월에 성전과 관계된 금식이든 7월의 역사적인 사건 때문에 행하는 금식이든 금식이 누구를 위한 금식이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5월과 7월에 드린 금식이 하나님을 중심에 둔 금식이 아니라 자기 만족, 자기 연민에 드려진 형식적인 금식이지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금식하며 제사는 드리는데 지금 와서 보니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도 하나님에 대한 기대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만 했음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나를 만족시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진지한 물음 없이 늘 자기중심적인 연민과 만족에 매인 신앙은 건강한 신앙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이와 같은 말씀 앞에서 나를 만족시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꿈꾸고 소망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스가랴 7장 7절로 14절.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은 유다 공동체가 금식하지 않아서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도모해 하지 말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며 귀를 막고 마음을 굳게 하여 율법과 선지자들이 전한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유다가 멸망하는 이유는 금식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흩어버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은 역사를 통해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상한 심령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나의 신앙생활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예배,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기도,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신앙적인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 하나님을 만족케 하는 신앙이 되길 원하며 나의 신앙이 나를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신앙생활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